안녕하세요 소신이여러분, 소희입니다. 평상시에 많은 분들이 피부가 왜 이렇게 푸석하지? 신경 좀 써야겠네 이렇게 생각할 때 가장 쉽게 접근하는 관리 방법 중에 하나가 시트 마스크예요. 뭔가 관리받는 느낌이 나기도 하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간편함이죠. 사실 저도 여러 가지 팩들 중에 이제 가장 좋아하는 게 모델링 팩이랑 시트 마스크 팩인데 딱 하나, 성능이 따라줘야 되는 거죠. 시트팩이 다른 팩들에 비해서 살짝 성능이 딸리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짠! 짠! 바로 코스알엑스의 풀핏 프로폴리스 너리싱 마그넷 시트 마스크입니다. 오, 왜 이렇게 사실 이 마스크는 이 소신결제 리뷰 요청으로 왔던 제품은 아니었어요. 예전에 제가 이 코스알엑스의 시카라인 제품들을 인스타에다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 세 가지 마스크팩이 딸려왔던 거거든요. 맨 처음에는 이거를 사용을 못 해보다가 한 달 전쯤에 그냥 사용하게 됐는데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물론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리뷰할 건 아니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프로폴리스 라인 제품인데 처음 사용하기 전에는 뭐 리뷰 요청도 아니고 그냥 써보라고 보내주신 거여서 별 기대감 없이 오픈을 했는데 딱 시트를 뺄 때 그때 뭔가 다름을 느꼈어요. 시트가 엄청 부드럽고 야들야들? 진짜 솔직히 말하면 그때 뭐지? 하고 네이버에 가격을 그만큼 일반 시트랑은 조금 느낌이 달랐는데 제가 더 놀랬던 거는 앰플의 양이었어요. 이게 얼굴에만 바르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목이나 팔뚝, 다리 이런 데다가 발랐는데 나중에는 팩할 때 하고 나서 한 10분 정도 지나면은 조금 마르잖아요? 그때 앰플을 다시 리필을 해서 사용을 하니까 사용 후에 만족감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아까 제가 시트 마스크는 다른 팩들에 비해서 사용 후 느껴지는 이런 피부 피드백이 좀 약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제품은 전혀 그렇지가 않았어요. 사용 후에 피부결 보들거림이나 촉촉함이 되게 오래갔고 무엇보다 좀 은은한 광채가 도는 게 관리받았다는 느낌을 줘서 좋더라고요. 이걸 저만 사용한 게 아니라 이번에 태안 내려갔을 때 저희 엄마랑 아빠 그리고 뭐 <laughs> 이아무개도 이렇게 팩을 해줬는데 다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이거를 소신결제로 리뷰를 하고 싶다고 코스알엑스 측에 좀 자신있게 제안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는 단순히 저의 사용 후기였고 왜 이렇게 사용감이나 결과가 좋았는지를 한번 알아봐야겠죠? 먼저 시트는 그 벌집과 같은 구조로 되게 고밀착 시트라고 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엄청 야들야들하고 보들보들거려가지고 피부에 착 달라붙어요. 붙이고 싶네. 촥. 저는 이 시트 마스크의 효과는 이 시트가 한 70%는 차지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앰플 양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만나자. 우와, 어떡해.
아까워. 시원해.
자, 그 다음 성분인데 여기에는 black bee 프로폴리스, 꿀, 로얄 젤리 이렇게 세 가지 성분이 들어갔어요. 사실 근데 성분은 들어도 뭐 그렇구나, 좋은 거 들어갔겠지 뭐 하죠. 사용 후 만족감이 있어야 그때 아, 이 성분 좋은 거다 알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중요하게 봐야 할 게 한 가지 더 있어요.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성분이 들어갔는지 아닌지. 왜냐면 시트팩으로 1일 1팩 하시는 분들도 요즘에 되게 많으니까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화해 어플로 확인을 해보니까 다행히도 하나도 안 들어갔더라고요. 하지만 이 제품에도 아쉬운 점이 있죠. 역시나 가격. 아마 이 팩으로 1일 1팩 하면 등골. 사실 저는 이 정도 가격대의 팩들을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제가 사용해보고 와, 이거 진짜 좋다 이렇게 느꼈던 팩들은 전부 이 정도 가격대 혹은 그 이상이었거든요. 어차피 이런 가격 부분은 개개인마다 좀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소신이들이 알아서 잘 판단할 거라고 믿어요. 그래도 좀 꿀팁을 드리자면 올리브영 프로모션이나 자사몰 할인할 때 구입하시면 반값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자, 정리하자면 오늘 리뷰한 풀핏 프로폴리스 너리싱 마그넷 시트 마스크는 이 시트 원단이 일반 시트 마스크랑은 달리 굉장히 부들부들거리면서 얼굴에 착 달라붙는 밀착력이 높고 앰플 양이 한강, 그리고 soyTV가 먼저 리뷰 요청을 할 만큼 굉장히 사용감이나 만족감이 좋았다. 하지만 살짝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 있다 입니다.
반값으로 구매할 수 있어.
그럼 안녕.